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3년 11월 9일, 바로 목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장투에 따르는 마인드가치, 과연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 삼성전자는 정말 제가 숱하게 말씀드렸던 이 미래 전망치가 있는 것인지, 그렇다면 이 미래 전망치가 진짜 있다면 우리가 첫 번째 목표인 10만 전자, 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이 10만 전자에만 도달을 하더라도 우리 삼성전자를 투자하는 일반 개미 투자자들은 모두 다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그러한 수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0만 전자를 도달을 함으로써 돈이 돈을 만드는 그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두어갈 수 있을지 참으로 궁금하기도 합니다. 실로 증시의 형태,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라곤 하지만 답답해도 이렇게까지 답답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주가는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과감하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증시의 형태는 비록 답답할지언정 이 또한 결국 시간이 지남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러한 내재적인 가치, 정말 무섭게 상호작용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에 이러한 주식시장의 형태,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 그리고 추가적으로 장기 투자에 따르는 마인드 가치까지 챙겨보면서 어떻게 이 10만 전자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 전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이제 세계 글로벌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는 회사라는 것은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진짜 이끌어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죠. 왜? 증시, 바로 주가가 워낙 답답하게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를 비롯한 삼성그룹이죠. 이재용 회장을 필두로 지금 삼성그룹 자체가 시가총액 상위권 종목에 따라 코스피 시장에 얼마나 차지하고 있을까요? 이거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뭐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30%입니다. 네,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의 30%가 삼성그룹입니다.
그만큼 삼성의 위력은 상당히 크며 이 30% 중에서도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만 21.29%입니다. 이거는 이제 변동이 좀 있긴 하지만 그렇게 큰 편차는 나진 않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삼성그룹이라고 하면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있죠. 이러한 것처럼 삼성전자의 시가총액 비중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있고 삼성엔지니어링 뭐 이런 회사들이 있잖아요. 이재용 회장이 이끌어가는 삼성생명, 삼성 SDI 다 합쳐도 이 삼성전자를 따라잡을 수는 없습니다. 그만큼 미래 전망치에 따라 시장의 규모는 상당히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 결국 반도체죠. 제가 누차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이 반도체 업황 회복에 대한 기대치가 현실화가 되고 있는 만큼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 회사들이 감산에 나서면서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반등을 하고 수요 회복의 신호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결국 삼성전자의 올해 3분기 디램 출하량은 전분기 대비 대략적으로 한 10% 늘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평균 판매 단가죠. ASP입니다. 네, 이 ASP 같은 경우에는 6%나 늘어났습니다. 결국 이러한 증시의 형태는 이제 내부적인 영업 활동에 따라 메모리 반도체 가격 상승 흐름이 가속화되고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HBM이 되겠죠. 네, 이 HBM, 이 판매 비중 확대로 실적이 더 상향될 것이라는 전망치가 나오고 있는 만큼 결국 삼성전자의 매출액은 69조 7,874억 원에 전분기 대비 3.5%나 증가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올해 4분기입니다. 네, 4분기 이 기점으로 봤을 때 메모리 반도체 가격 상승 흐름이 가속화되고 고대역폭 메모리, 즉 HBM 판매 비중 확대로 실적이 더욱더 상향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실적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다. 그만큼 삼성전자의 4분기 매출이 본격화되면서 결국 HBM이죠. 이러한 주식시장 형태에 따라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전망치를 단번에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주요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수주죠. 네, 이 수주 확대로 1공장에서 3공장의 가동률이 높아지고 4공장의 상업화, 이러한 것들을 생산을 시작하면서 성장 국면에 진입했다라는 것이 주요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삼성전자는 화면을 보시다시피 미래를 구현할 수 있는 압도적인 성능, 저 또한 상당히 기대치가 높은 사업 분야인데요. 바로 DDR5입니다. DDR5 이제 약어로 말씀을 드리자면 Double Data Rate라고 하는 그러한 현물 가격이 최근에 상승세를 멈추고 소폭 하락으로 반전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 이러한 평균 현물 가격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함에 따라 0.24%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탄을 만들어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현물 가격은 대리점과 소비자 사이에 거래되고 있는 가격으로서 시장의 선행 지표로 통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고부가 최신 제품인 DDR5의 현물가가 하락하는 흐름은 현재 시장 분위기를 감안한다면 예상 밖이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고요. 그만큼 가격 하락 흐름은 수요 증가 분위기 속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바로 D램입니다. D램 생산업체들이 물량 공급을 향후 대폭 늘리려는 그러한 기조와 맞닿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러한 부분들이 상호작용을 시킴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미래 전망치에 크나큰 도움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공급량 증대와 이러한 공급량에 따라 수요를 발맞춰 나아가는 것이 주요 키포인트라 볼 수가 있겠고, 저는 이러한 미래 전망치가 워낙 강하게 상호작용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결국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내재적인 가치, 저는 이러한 돈의 가치를 믿고 차근차근 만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주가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한 주를 매수하더라도 조금 더 싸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다잡아 만들어간다면 저는 충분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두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장기 투자에 따르는 플랜, 계획을 맞춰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 계획에 따라 저는 크나큰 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